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양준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배철수잼에 양준일 씨가 출연을 하시면서 정말 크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난 24일 밤 9시 50분에는 양준일 씨가 게스트로 출연한 MBC 예능 배철수잼 1부가 방송이 되었습니다. 정말 얼마나 설렜는지 모르겠습니다. 앞서 배철수잼은 양준일 씨가 데뷔 30년 만에 처음으로 단독 토크쇼에 출연한다고 전해지며 방송 전부터 크게 화제가 되었던 바 있습니다. 이날 양준일 씨는 수줍게 등장해 MC 배철수 씨와 이현희 씨에게 반갑다고 인사를 건네며 양준일 신드롬에 대한 질문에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아직도 내가 존재하고 있나 확인한다. 아직도 꿈 같다 라면서 선배님 주위에서도 뱅글뱅글 돌았지만 한 번도 뵌 적이 없다 라며 선배님을 직접 뵙는다는 게 영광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과거 배철수의 음악 캠프에서 거절당했던 사연을 털어놓았는데요. 양준일 씨는 당시에 Dance With Me 아가씨의 음반을 가요 프로그램에 틀어달라고 했지만 영어 가사가 많다는 이유로 이 곡은 팝송 전문 프로그램으로 가서 알아보라고 했다. 그래서 배철수의 음악 캠프를 찾아갔지만 제작진은 이 곡은 가요이기에 못 튼다고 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배철수의 음악 캠프는 정통 팝송 프로그램이었죠. 이어 이현희 씨는 배철수 씨에게 양준일 씨가 활동하던 당시 알고 있었냐? 라는 질문을 건넸는데요. 이에 배철수 씨는 양준일 씨가 데뷔할 당시 SBS 인기가요 MC를 맡았는데 기억이 없다 라고 전해 양준일 씨는 제가 인기 순위에 올라가기 힘들었기 때문에 신인 시절 무대에 설 기회가 많지 않았다 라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후에 변함없는 외모에 뱀파이어라고 불리는 사실에 그 얘기를 들었다며 그래서 오늘 의상 컨셉이 뱀파이어 헌터다 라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양준일 신드롬에 왜 바로 안 나타났냐 라는 질문을 받아 양준일 씨는 가장으로서 돈을 버느라 정신이 없었다며 유튜브에 동영상이 올라올 때마다 아 또 라고 생각했다. 와이프가 올라올 때마다 찾아줬는데 예전에도 욕을 먹어서 아 또 욕을 먹겠구나 싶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어 언제 인기를 실감했냐는 질문에 케이블 순위 프로그램에서 근황이 궁금한 스타 2위로 선정이 되었다. 이후에 LA 한인 방송국에서 문의가 쇄도했다며 저는 플로리다에 있었는데 실제로 팬들이 LA로 찾아갔더라. 이에 팬카페에 저 LA에 없습니다 라고 댓글을 올리기도 하며 팬들과 소통했다고 전했는데요. 이어 양준일 씨는 자신의 출생지에 대해서 월남 전쟁터에서 살았다. 아버지가 베트남에서 미국 여행사 직원으로 일하셨고 어머니가 코리아 헤럴드 기자였다며 어머니가 아버지를 만나러 베트남에 갔다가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애가 들어섰다. 어머니가 애를 혼자 낳을 수가 없으니까 베트남으로 다시 가셨다며 그곳에서 저를 낳으셨다. 미국은 10살 때 LA로 이민을 갔다고 밝히며 LA에서 보낸 학창시절에 대해서는 한국인이 3명밖에 없어서 애들이 시비를 걸었다. 그래서 학교 끝나고 싸웠다며 어린아이들이니까 심하게 싸우지는 않는다. 버티기만 하면 이길 수 있다 라고 전했습니다. 정말 어릴 때는 굉장히 상남자였네요. 더불어 양준일 씨는 자신의 이러한 학창시절을 바꾼 건 춤이라며 어떻게 보면 날라리로 보였을 수도 있다. 공부를 안 하고 춤을 좋아했으니까. 그런데 그 이미지를 뒤집는 선생님을 만났다며 할리우드 1세대 배우인 고 오순택 선생님이었다. 그 선생님이 우리 엄마에게 준일이는 연예인이 돼야 해요. 준일이는 한국에 살았으면 연예인이 됐을 것이라고 했다. 중학교 때 한 형이 마이클 잭슨의 문워크를 쳤다. 마이클 잭슨이 나오기도 전이라 입이 안 다물어졌다면서 마술인가 싶었다. 그 춤을 연습해서 중학교 댄스 경연대회 선수로 뽑혔다. 거기서 1등을 해서 유명해졌다며 그 다음부터 싸울 필요가 없어졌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렇게 정말 자세하게 들으니까 너무 신기하고 굉장히 흥미진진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이어 아빠 친구가 가요제 심사위원으로 나온다는데 소개를 받고 싶냐고 하더라. 그분이 제 모습을 보더니 박남정은 끝났다, 소방차는 끝났다 라고 했다. 그분이 이범희 선생님이었다. 한국에 가서 같이 해보자고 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후에 양준일 씨는 바로 리베카로 데뷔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양준일 씨는 첫 앨범 제작비로 누가 담당했냐는 질문을 받아 첫 앨범을 위한 제작비는 부모님이 지원해주셨다. 대학에 들어가기 싫었다. 공부하기 싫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배철수 씨가 그 당시 집이 굉장히 잘 살았나 보다. 앨범을 제작한다는 게 돈이 많이 드는 일이다 라고 말해 양준일 씨는 처음에 미국 갔을 땐 가난했는데 점점 돈을 벌었다. 한때는 부모님이 부동산 사업을 크게 하셨다며 제 동생이 중학교를 졸업할 때 어머님이 중학교를 1등으로 졸업하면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했다. 그런데 동생이 정말로 1등을 하고 나서 고급 스포츠카를 사달라고 하더라. 이에 결국 스포츠카를 사주셨다라며 근데 나는 형인데 나만 승용차면 이상하지 않나. 그래서 결국 스포츠카를 2대 샀다. 그런데 제 동생이 생일이 안 지나 면허증이 없었다. 자동차를 오래 세워두면 안 되니까 제가 할 수 없이 2대를 번갈아 가면서 탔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와, 저거 좀 정말 대박인데요. <laughs> 정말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이후에 양준일 씨는 방송 데뷔에 대해 원래 데뷔곡이 댄스곡인 리베카가 아니라 발라드인 겨울 나그네였다. MBC 무용단에서 백댄서를 지원해준다. 유명한 안무가분이 리베카 안무를 다 짜놓으셨다며 안무를 봤는데 이렇게 하기 싫다고 했다. 마음에 안 들었다. 그래서 그분이 화가 나서 PD를 불렀다. PD님도 화가 나서 네 마음대로 해 라고 하고 올라가셨다. 그래서 그 무대를 보면 저만 무대에 혼자 선다 라고 전했습니다. 와, 정말 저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양준일 씨의 솔직하고 거침없는 입담에 시청자들의 반응도 너무 좋았습니다. 또한 양준일 씨는 밴드와 함께 무대를 서는 경험이 처음이라며 기타리스트 박주원 씨의 눈치를 보는 모습 등 순수한 매력으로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와, 정말 말씀도 너무 잘하시고 입담이 정말 폭발했습니다. 너무 재밌게 잘 봤고요. 시청률 조사 회사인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24일에 방송된 배철수잼은 수도권 가구 기준 2부 3.3%를 기록했습니다. 최고의 1부는 양준일 씨의 데뷔곡인 리베카에 얽힌 비하인드 스토리를 풀어내는 장면으로 분당 최고 4%로 프로그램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대박입니다. 자, 이를 접한 대중들은 볼 때마다 선한 에너지가 느껴져서 좋습니다. 토크쇼를 이렇게 몰입해서 보기는 처음이다. 양준일님이 너무 좋아서 배잼 보면서 또 반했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날 양준일 씨는 어쿠스틱 버전의 리베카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었고요. 양준일 씨가 게스트로 출연한 MBC 예능 배철수 잼의 2부는 오는 3월 2일 밤 9시 50분에 방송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같은 날 양준일 씨의 유튜브 채널인 오피셜 양준일의 양준일 신세계 배철수잼 의상 협찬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공개된 영상 속에선 양준일 씨가 매장에서 댄디한 스타일부터 힙합 스타일 등 다양한 의상을 입어보며 리베카 음악에 맞춰 춤을 선보이기도 했으며 매장 복도에서 즉석 런웨이를 하는 모습 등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어 지난 25일에는 배잼에서 했던 양준일의 춤과 노래 여기서 보고 가세요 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는데요. 이 영상에서는 양준일 씨가 발라드 음악에 맞춰 춤을 추는 모습과 Dance With Me 아가씨를 부르는 모습 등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크게 화제가 되었던 양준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